여기는 강남 테헤란로. 대형 수족관을 본 얀의 생각은?
회덮밥.
아!
열대어는 회로 못 먹어요. 다음에 갈 장소는 Do you like pasta?
파스타 좋아요.
이 건물에서 가장 맛있다는 또 파스타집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파스타 있어?
여기 바로 여기.
오,
오.
자, 스페셜한 파스타 먹으러 가봅시다. 강남 포땡땡 빌딩 안에 자리 잡고 있는 파스타 전문점 기대됩니다.
나왔습니다. 아이고.
카프레제 샐러드 준비해드릴게요.
아, 이름이?
카프레제 샐러드.
파마산 치즈를 아주 예쁘게 뿌려놓은 카프라제 샐러드.
난 빵에다 같이 이렇게 먹을 거야.
샌드위치.
맛있다.
맞아. 모짜렐라 좋아요.
토마토 좋아해. 소스를 뭘로 넣은 거야 이거? 맛있다.
발사믹 아니야?
아, 발사믹이구나 이것도. 어휴, 예.
예, 스파게티 준비해드릴게요.
아유, 감사. 어휴.
스파게티 비주얼이 평범하진 않죠. 크림소스 해산물, 오징어 먹물빵과의 환상조합.
스파게티 먼저 이렇게 포크에 말아 드셔야 잘 말리고요.
말 먹고.
예, 다 드신 다음에 가위로 빵을 잘라서 소스랑 같이 드시면 돼요.
네. 아, 이 재밌네.
재밌어요.
건강에도 좋겠네요. 얀. 뭐 묻었어?
배고파.
배고파? 자.
먹어요.
어우, 얀 좋아하는 새우 있다.
예.
예.
새우.
새우 매니아 얀, 새우 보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네요. 어때요?
아, 맛있다.
빵 안에 한가득이 든 파스타를 개눈 감추듯 순식간에 먹어치워버렸는데요. 파스타를 서둘러 먹은 이유는?
이제 빵을 먹어야지.
와이.
야.
오징어 먹물빵!
오케이, 그리고 소스.
소스.
소스랑 이렇게 담배.
오징어 맛도 나. 오징어 맛이 나네.
해산물하면 껌뻑 죽는 얀, 오징어 맛도 나니까 빵도 맛있나 봅니다.
예. 예. 아, 여기가 토요일에 오면은 메뉴 두 개를 시켰을 때 하나가 100원이라면서요.
100원?
건대점 같은 경우는 두 개 주문하시면 하나 100원 하는 행사를 하는데 8년 됐고요.
네네. 네네. 네네.
여기 같은 경우는 세 번째 토요일 날 두 개 주문하시면 하나 100원 하는 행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 손해보고 장사를 하셔도 돼요?
손님한테 서비스 차원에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서비스 차원으로.
예, 한 달에 한 번씩.
단돈 100원짜리 식사 한번 먹어볼까요? Garlic potato spoon 피자입니다.
얘는 지금 이 안에 스폰지 케이크 들어가 있어서 부드러워가지고 스푼으로 떠서 드시는 거예요.
잠깐만.
스폰지 케이크 피자?
네.
스폰지 케이크 피자예요? 그러면 떠먹는 케이크 피자예요?
네, 스푼으로 뜨시면 부드럽게 잘 떠질 거예요.
오, 아, 여기만의 메뉴인가요?
뭐 다른 데도 몇 군데 있긴 한데요. 저희가 제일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 지금 먹자. 당장 먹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숟가락으로 떠서 먹는 부드러운 피자.
스폰지 케이크 피자?
피자를 숟가락으로 떠먹을 줄이야. 식감은 어떨까요?
신기해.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우리 직장 여성들이나 여학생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다. 디저트용으로도 좋다, 얘. 어머, 어휴, 맛있는 걸 몰라.
피자의 맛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도 손이 깔끔한 장점까지 갖고 있는 아이디어 이색 메뉴 garlic potato spoon 피자.
야, 나는 오늘 둘 다 색다른 피자와 파스타를 먹어서 기분이 좋은데?
네.
색다른 두 개의 메뉴, 뭐가 더 맛있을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고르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런.
난 이게 더 맛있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네, 알겠습니다.
나 빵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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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렴한 가격에 이색 파스타와 이색 피자를 함께 맛볼 수 있는 강남 맛집. 뭐가 더 맛있냐고요? 안 알려줌.